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제 십일월 해방큐브 우리 간이님께서 십일월에 해방을 하셨다고 합니다. 해방 축하드려요. 어, 오랜 세월 잘 메이플 꾸준히 해주셨고요. 이제 또 대리큐브를 맡겨주셨어요. 자, 본주님이 준비한 메소는 오백삼십이억입니다. 오백삼십이억. 와, 추업이고 윗잠 아랫잠 아예 없어요. 그래서 요 친구를 제가 맛깔나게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투력은 무려 일억 천사백만, 그러니까 천오백만이라고 보는 게 맞죠. 이제 해방을 하고 나서 전투력이 얼마나 올랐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윗잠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지요. 딱 백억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벤트 큐브 먼저 바로 조져야겠죠? 어, 아, 얘는 못 받고 이제 요 상점을 통해서 요 코인샵 블랙 큐브 이십 개 있거든요. 자, 팔체 하인즈 옆으로 가. 하인즈 옆으로. 자, 블랙 큐브 스무 개 Let's get it! 요걸로 등업 정도만 해도 개날먹이거든요, 진짜. 이십 개로 등업만 하면 그 다음부터는 너무 쉽게 옵션을 제가 또 뽑아드려요. 짠! 줄 건 주고 취할 건 취해줘야 되는 거야. 무조건 날먹을 선호하면 안 돼. 그러면 될 것도 안 됩니다. 요 정도는 줘. 요 정도는 주고 이제 위치를 바꾸는 거야. 팔체 리나의 집으로 갑니다. 화로식 강화법. 메소를 살짝 뿌려놓고 강화하면 잘 됩니다. 자, 가보도록 하지요. 어, 야, 근데 천장이 좀 많이 쌓여 있었잖아. 예, 천장이 좀 있어요. 근데 저 화로 천장 전에 무조건 보내드립니다. 무조건이에요. 조건이 없단 뜻이죠. 근데 여러분들 천장이 닿아도 옵션을 빨리 뽑는 것으로 보답을 할 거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십시오. 천장 전에 무조건 보내드립니다.
윗잠에서 막히면 안 되는데.
뭘 막혀. 지금 혈이 텅텅 뚫렸구만. 자, 일단 등업했고 아랫잠 살짝 맛만 볼게요. 아랫잠. 자, 제가 예상하는 거는 천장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요 정도 됐을 때 이제 등업하는, 예, 그런 시나리오 딱 그리고 있거든요. 자, 등업 띠링.
설마 이거 천장 보는, 아이, 그런 또 진짜 말도 안 되는 상황?
내 천장 봐야죠.
자, 구라질. 진짜 더럽다 더러워. 자, 유니크 천장 써서 등업을 합시다. 이제부터가 진짜 돈 존나 빨리는 구간이거든요. 이제부터 이십이 채로 갑니다. 제가 좋아하는 렐름에서 돌려봅시다.
에오렐.
에우렐은 너무 흔해 빠졌어. 거기 사람들이 스택을 얼마나 많이 빨아가는데. 자, 근데 일단 명큐가 있으니까 요 명큐로 조금 돌려볼게요. 왜냐면 어차피 옵션 뽑는 거니까 명큐 한번 돌려보도록 하지요. 막말로 이걸로 보보마 이런 거 뜨면, 막말로 이걸로 보보마 이런 거 뜨면, 아! 밑장 종결! <laughs> 깔끔하게 종결을 해버립니다. 나이스! 이게 이제 화로 클래스거든요. 자, 윗장 끝! 자, 갑니다, 유니크. 자, 일단 킵하고 let's get it. 설마 백억 컷 내나요? 이게 등업이 빨라야 돼, 등업이. 에디 등업이 좀 억까당하면 여기서 돈 좀 많이 쓸 수 있거든요. 한 천장 반 전에 딱 올라갔으면 좋겠. 야, 천장 이게 뭐야? 이거 보이지도 않았죠? <laughs> 설마 여기서 요 여섯 개로 옵션 띄운다면? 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까지 야, 사십억 썼어요. 이 정도는 써야지. 해방했는데 팔천팔백만 원씩 드니까 만만치가 않아요. 마력 한 줄이라도 나오면 킵하면서 가야겠죠 이제. 아, 백억 안에 깔끔하게 그냥 끝내버렸으면 좋겠는데. 어, 보보인! 일단 쓰시고. 아, 근데 조금 아쉽긴 한데 썬콜은 보공이 많으면 효율이 그렇게 좋진 않아서 괜찮긴 한데 조금만 더 돌려볼게요. 어차피 오백억 준비하셨고 아직 오십억밖에 안 썼으니까. 아, 진짜 한번 나와줘라. 백억 컷 하자. 창고에서 매도 더 꺼내기도 싫다. 아, 이게 마력이었어야 된다고, 인트가 아니라.
탓! 아, 메소가 살짝 부족한데? 한 오십억 정도만 써보자. 오십억. 자, 오십억 추가 충전. 여기서 축복 받으면서 육차 한번 써주고, 나이스! 이렇게 딱 기 넣어주고 뿌리고 Let's get it. 자. 와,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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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요! 윗잠 아랫잠 해가지고 백오십억 컷도 아니다. 백이억 컷이네요, 정확히는. 내가 얘기했잖아. 한 백억 정도면 충분히 된다고. 왜 날 못 믿는 거야, 사람들이. 얼마나 이뻐. 보보마의 마마.
떫은 메소 주워 먹읍시다.
아니, 얘는 제물로 바쳐야지 뭐 하는 거야. 여기 지금 살짝 개삘이거든요. 환불이 이번에 좀 많이 남... 아, 이번에 환불을 안 주는구나.
영환 사오자 경매장에서.
아, 환불은 경매장에서 사기가 너무 아깝고, 일단 유니온 코인을 먼저 써보자. 아, 영화를 다 썼네 근데. 오케이. 자, 그러면 여러분들 죄송해요. 오늘 날먹 좀 할게요. 열 개만 삽니다. 일 추갑 이백오십이거든요, 스태프는. 자, 이백오십 바로 먹을게요. Nope. <clears throat> 잠재가 빨리 떠서 괜찮아요. 잠재가. 왜냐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돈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뭐 환불이 어차피 무료 코인샵으로 날먹하는 거라서. 아, 자, 이건 안 되고요. 예, 본주님의 동의하에 영환불 좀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저는 경매장 환불은 거의 절대 안 쓴다라는 마인드기는 한데 한 오십 개 정도만 살게요. 환불 졸라 많거든요. 아르카나 아까 거기 느낌 괜찮았는데. 자, 들어가자. 만약에 이 추 플러스 알파, 뭐 이 추 보공 데미지 all stat 뭐 이런 거 나오면 그 다음부터는 킵을 하고, 그게 아니라면 그냥 깡 이 추까지는 밀겠습니다. 이것까지 떠준다? 진짜 오늘 말 안 되는 거야. 백구십오. 끝! 끝! 추업 일 추 끝! <laughs> 자, 경매장에서 환불은 다시 갖다 파시면 됩니다. 이거 진짜 잘 뜬 겁니다. 깡 일 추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검환불로 미세요. 얘를 다시 갖다 팔고, 간이님 소울 하나 골라봐.
일단 있는 거 제물로 바치고 진일라 해볼까요?
그러면 뭐 일단 가볍게, 예, 위대한 벨륨의 소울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지요. 가볍게 툭! 툭! 하면 뭐가 뜨냐면 뭐 이상한 거 떠요. 예를 들면 뭐 크확 이런 거 뜹니다. 보면 화로의 예측 질이죠? 크확 떴잖아. 그러니까 얘는 그냥 버리는 거야, 이렇게. 이젠 뭐 하면 되느냐? 그냥 하나 사면 돼요. 하나. 하나만 사, 하나만. 진일라 잡아서 여기다가 그냥 툭 떴잖아. 안 봐도 떴잖아.
얘 한 두 개 정도만 사자. 이 중에서 뭐 보공이나 마력 다 쓰면 되거든요, 사실. 자, 갑니다. 툭. 아, 자, 크확. 아, 소울에서 살짝 운이 안 떠주는데? 짠! 아, 씨발, 또 크확? 한 두 개 정도만 더. 어, 딱 한 두 개. 툭 던지면? 어, 됐다! 쓰세요, 이거. 괜찮습니다. 물론 뭐 마력 붙어도 좋은데 지금 요 단계에서는 보공도 충분히 좋은 옵션입니다. 일억 천오백만이었거든요. 일억 천오백만. 과연 전투력은요? 일억 오천백만으로 약 삼천오백만 상승! 백칠억 만에 추업과 윗잠, 아랫잠, 물론 뭐 약간의 천장의 도움을 받긴 했지만 뭐 어찌됐든 요 정도면 굉장히 성공적이라고 봅니다. 그 혹시 또 해방무기 날먹하고 싶으신 분 있으면 화로가 돌려드리겠습니다.